네, 사나 라운드 마지막 질문입니다. 사나가 못 먹는 음식은?
대표적으로 뭔가 있지 않아. 그래서
아, 그거 써야겠다. 뭔데?
썼어.
썼어?
어.
아, 뭐 말한 거 있었는데.
이거 안 써야겠지?
못 먹는데 그 종류 자체를 못 먹는데 그 어떤 그 중에 하나는 요즘 먹을 수 있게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에?
알겠어요.
에?
하나, 둘, 셋.
둘, 셋. 막 고수 못 먹죠.
거수는 아니야.
팥도 못 먹는데 요즘 암버터 빵 때문에 먹을 수 있, 그것만 먹을 수 있어요.
요즘 그래서 뭐든.
맞아요. 팥 못 먹어요. 다 맞죠?
이번에 사나 씨 문제는 다현 씨가 3개 틀렸다고 하네요.
어쨌든.
벌칙을 받게 되는 거예요.
아, 제가 벌칙 받는 거예요? 아, 나 그럴 뻔했어. 아이고.
가겠습니다. 시작. 오, 잘한다.
멈춰줘. 여친짤.
야, 진짜.
여친짤이에요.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진짜.
자, 하나, 둘, 셋, 액션.
둘, 셋.
누나가 밥 사줄게. 나와.
그냥 다현 언니 같아.
그냥 넌데.
다음은 모모에 대한 질문입니다. 모모가 제일 좋아하는 디저트는?
아! 생각났어. 그거 있잖아.
그거?
에?
응. 나 바로 생각났어.
요즘 거?
아니?
아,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너무 많은데 이 장면을 되게 많이 목격해가지고. 자, 하나, 둘, 셋.
둘, 셋.
언니 자몽에이드 맨날 먹잖아.
야, 야, 이거 디저트야? 야, 이거 마키아네. 이거 음료고.
디저트 후식, 후식.
다음 질문은
네.
네.
모모의 잠버릇은?
나 잠버릇 있어? 뭐 있지?
잠버릇 있잖아.
나 영상 본 거 같은데.
아, 나 몰라. 그거 쓴다. 나 그거 써?
그 한 번 얘기한 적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laughs> 나연이 뭐라고 썼어? 너 맞았어.
뭐야? 옆 사람 때리 대화? 아.
아, 다현아.
다음 질문입니다.
네.
모모의 키는?
어? 언니 한 번만 일어나 줄 수 있어요?
에?
<laughs>
눈으로 알 수 있어?
아, 까치발하지 말고. 뒤에 글자를 정확하게 모르겠다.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오!
아, 맞았네.
대박이다.
역시.
이 적을 뻔했었는데.
아, 진짜?
이, 어.
모모가 여행하고 싶은 나라는?
알 것 같은데.
딱 하나 있어요? 딱.
하나는 아닌데 여기는 가고 싶지.
응.
좋았어.
하나.
하나, 둘, 셋.
이거 다 맞을 것 같아. 하나, 둘, 셋.
짜라란.
예!
예!
역시.
이번에도 다현 씨가 제일 많이 틀렸어요.
<laughs> 다현 씨! 다현 씨!
다현 씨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내가 언니 잘 때 춤추는 것만 적었더라면.
7초 무반주 댄스.
멤버들이 7초를 세어주세요.
네.
우리가 리듬 해줄게. 우리 말하지 말자. 우리 아무것도 해주지 말자.
아, 무반주구나.
너무한 거 아니야? 초라도 세줘야지.
이걸로
아, 손으로, 손으로.
입으로 세주면 안 돼요?
7초.
간다, 시작.
시작. 1, 2, 3, 4, 5, 6, 7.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은 다현에 대한 질문입니다.
오케이.
아.
다현이 제일 찍고 싶은 CF는?
되게 많은데.
제일 좋아하는 거.
제일 좋아하는 거?
그치? 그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오케이, 그럼 그거 적을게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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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되게 생각나는 건 많지만.
너 제일 좋아하는 거 뭐야? 네. 하나, 둘, 셋.
둘, 셋.
맞지?
와!
아, 예.
아! 정답!
다음 질문은 다현이 쉴 때 주로 하는 것은?
네.
평소? 대기실에선 많이 안 하지만.
응? 이 하나밖에 없지 않아? 이? 됐나요? 하나, 둘, 셋.
아, 역시.
아, 맞다.
역시 비즈니스 짝.
에이.
다음 질문은 다현이 어릴 때 장래 희망은?
어떻게 알아요?
뭐지 그거?
아, 뭐였지?
뭐지? 어머 그거 뭐. 뭐지?
한국어 모르겠어.
그럼 일본어로 적어주세요.
한국어도 모르겠고 일본어도 모르겠어. 내가 몸으로 표현은 할 수 있어. 몸으로 말해요. 어때요?
아, 아닌가? 아니 모르겠어. 뭐지? 모르겠는데. 하나, 둘, 셋.
둘, 셋. 맞지? 나 맞지?
마법사 뭐야? <laughs> 그걸 그런 느낌이잖아.
에?
<laughs> 이런 느낌.
검사가 뭐예요?
그거.
나 맞지?
그러니까 비슷한 건데
딴딴딴딴.
아,
비슷하다고 보면 되죠.
아.
그럼 다음 쯔위에 대한 질문입니다.
예!
예.
쯔위가 가장 좋아하는 자신의 별명은?
나 자주 따라오는 것 같은데.
따라해? 오케이, 따라하지. 자주 따라하지. 둘, 셋.
하나, 둘, 셋.
와!
아!
역시.
에?
어?
아, 맞다.
에?
쯔멍이도 있구나.
쯔이야.
쯔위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은?
이거 옛날에 방송에서 얘기한 적 있었지 않았어요?
그분이시지.
존경하는 사람 누구야?
응.
아, 방송 지금 아니지만 그때
이분
지금 아니야?
방송에서
그럼 그거 적을게요.
야, 그분 이거 보고 상처 받으시면 어떡하실라고.
맞는데 지금은 저는 그냥 많은 분들이 다 배울 수 있는 분들이 많아서 굳이 그 한 명은 뽑지 않는데 근데 그때는 네, 그분 말씀을
아, 그랬어요?
맞지? 얘기한 거 기억이 나.
드렸었어요.
누군데?
하나, 둘, 셋.
에?
에? 에? 맞았어.
아,
<laughs> 맞았어, 맞았어. 야, 우리 진짜 통한다.
혹시 효린 선배님 있으라?
어, 맞아, 맞아.
아, 맞아. 방송에서 효린 선배님.
쯔위가 가장 자신 있는 신체 부위는?
신체 부위요? 아, 근데 너무 많은데, 쭈이?
내가
너가? 좀 힌트를 줘요. 그럼 크게 봐야 돼요? 작게 봐야 돼요?
자주 따라하는 거.
뭘 따라해? 따라해?
아까
언제?
전 질문이랑 연관돼 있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전 질문 뭐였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알겠어. 둘, 셋.
하나, 둘, 셋.
아.
예.
쯔위 라운드 마지막 질문입니다. 쯔위는 붕어빵을 머리부터 꼬리부터?
그냥 집히는 대로 먹지 않아요? <laughs> 그냥 진짜 이렇게 집어서 머리 먼저면 머리 붙여, 꼬리 먼저면 꼬리.
아, 뭐 머리 쪽이 잘 구워진 것 같다 싶으면 머리 쪽에서 먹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날마다 다르지 않나, 쭈이야? 아니, 아니야?
둘 중에 하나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귀부터 먹나요?
<laughs> 귀가 없잖아요. <laughs>
엥?
응?
나 진짜 몰라.
말한 적은 없긴 한데, 근데 진짜, 네, 네.
항상 이 순서대로 먹어요?
하나, 둘, 셋. 사나 씨가 틀린 것으로. 이번에 사나 씨, 다현 씨가 하나하나씩 틀렸는데 어느 분이 벌칙을 받을까요, 쯔위 씨?
우리 왜 이렇게 벌칙 자주 하는 거 같지?
그거 둘이 같이 해봐.
네.
그러면 우리가 하나 던져서 그거 하나를 둘이 같이 할까?
응, 둘이 같이 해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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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무서워, 이거. 삼행시.
와!
그거 왔다 갔다 하면서 되겠다.
와, 반반 하면 되겠네. 어.
반반?
붕어빵으로 할까요, 그러면?
붕어빵.
붕어빵.
풍.
붕어빵이 먹고 싶다고요?
어.
어.
어제부터요.
빵.
빵.
하나, 둘, 셋.
빨리
그럴 줄 알았어.
알았어.